이 영화들 속에서 우리가 못 본 것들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.
그렇죠. 다이하드를 한번 볼게요.
예.
음, 네요.
백칠 페이지.
다이하드 재밌었죠. 존 맥티어난 감독.
아, 멋있는 영화죠, 진짜.
역시 데프콘. 어.
Has come to see his wife.
I missed you.
He's going to have to save her.
Sit down.
He's, but he doesn't have a Yippee-ki-yay, mother.
Just Mister Cowboy.
And a hard man to kill. Die Hard.
이 저자가 보는 시각을 보면요. 백구 페이지에서 이 영화가 시간적 배경은 일 년 중에서도 크리스마스로 설정하고 있으며 개봉 역시 크리스마스 시즌으로 설정하고 있다라는 거죠.
그렇죠.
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시즌이 갖고 있는 가족성을 이야기해요. 근데 이 영화에서 보면 두 부부가 뉴욕하고 엘에이에 떨어져 살죠. 가족이 해체돼 있어요. 근데 이 영화가 만들어졌던 구십 년대는 미국이 이혼율이 사상 최대로 높아지고 그리고 가족이 해체되고 있고 그 사이에 어떤 위기가 닥쳤던 시절이에요.
아.
배경은 크리스마스. 그러면 이거는 액션 영화가 아니고 사실은 가족 얘기고 부부 얘기인 거예요.
음.
어, 그런데 이 다이하드가 일어나는 사건이 일어나는 빌딩이 지금도 기억하죠. 나카토미 빌딩이라고 일본 자본이 만든 빌딩이에요. 그리고 그 회사의 주인도 일본인들이에요. 그러면 미국의 가정을 위기로 불어넣은 요인이 무엇이냐? 당연히 경제적 요인이겠죠. 미국 경제의 위기 요인은 무엇이냐? 경제적 경쟁자가 나타났기 때문이겠죠. 지금은 중국이지만 당시엔 일본이었어요. 그러면 그거를 이 영화에서 은유적, 은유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.
I am your father.
이십 년 전에 이 영화를 보는 독법을 이 책을 보면서 배웠던 거죠. 응.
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사실 이거는 저는 그냥 어렸을 때부터 그냥 어떤 영화가 나오면 일반적으로 그냥 미국 신문에 나오는 서평이었어요, 이 정도는.
맞아요. 네.
그러니까
어.
음.
고등학생들도 그냥 이 정도는 읽고 간다고 사실은.
음, 맞아요.
근데 이게 뭐 대단한 책이라고.
그게 이십 년 전이잖아요.
그러니까 이십 년 전에도.
어. 구십 년대 중반에는요, 신문에 영화평도 실리지 않았어요.
없었기 때문에.
영화평론이라는 것 자체가 실, 하나의 소구되는 지면 자체가 없었고, 근데 하지만 더 재밌는 건 이미 그런 지적 욕구를 가진 젊은이들은 생겨났어.
음.
하지만 그런 걸 해결해주는 매체도 없고 글도 없어.
음. 음.
그런데 이 단 한 권의 책, 우연하게 발견한 이 단 단 한 권의 책이 저한테 어떤 어, 가뭄 속에 해갈을 해준 거죠.
근데 사실 사실 그렇잖아요. 그냥 보고 아이, 굳이 저런 것까지 알 필요 없이 그냥 받아들이는 감동이 있을 텐데 이거를 너무 생각을 하고 아, 저 때는 분명히 저기에 있었고 저기에 있었고 음.
음, 음.
이거를 너무 따지다 보면 영화에 대한 오히려 느낌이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.